지금 어디 있는 거야? 어? 동미엔중. 아, 안녕하세요. 인터넷으로만 보던 그분.
그러면 아, 나 진짜 막, 야, 나, 아, 살 빼야, 아, 나 살 빼야 되는데, 진짜. 아,
그냥 앙탈 부리는 거 봐.
그, 브런치를 느끼는. 아, 아, 진지하게 찍으라고. <laughs> 웃지 말라고. 아, 나를? 아, 징그러운 거 찍지 말고.
민중이 아.
아, 썰어줘. 아. 전에는 미디움으로 시켰는데, 그거보다 확실히 미디움 레어가 더 맛있다. 뚫뗅과 지금 심박수, 야.
올라가나요?
안 올라가, 안 올라가, 안 올라가.
올라가면 큰일인데.
안 올라가. 아, 안 올라가.
아. <laughs>
아.
든든한 그의 뒷모습. 아, 뭐 이렇게 카페가 많아? 라이브를 3시간 찍었더니 진이 빠져, 진이. 아, 죽겠어. 힘들어 죽겠어. 이제 또 서울 가야 돼, 서울. 출발하겠습니다. 뭐야, 씨발, 똥 싸고 있었는데 뭔 소리야. 씨발, 깜짝이야. 왜 여긴 아무도 안 나가냐? 왜 여긴 아무도 안 나가? 아, 그래? 어, 깜짝 놀랐네. 깜짝 놀랐어, 씨. 똥 싸고 있어. 아, 죽는 줄 알았네, 씨. 아, 뭔가 애매하게 나왔네. 아, 똥 싸고 있었는데 갑자기 화재 오셔가지고.
중간 끊었어?
아, 마무리는 했는데 마음의 정리를 못하고 나왔어. 아, 씨, 깜짝 놀랐네.
야, 저 화장실에서 소리 나?
화장실까지 다 들리지.
아, 진짜? 이 어항동고? 이게 유명해.
어항 뭐시기? 어향동고.
어향동고 아니면 육즙탕수육.
탕수육 먹자.
이거 맛있어, 이거.
탕수육이랑 나 짬뽕 먹을래.
아니, 왜 찍는 거야?
모자이크 해줄게.
이제 유튜버 다 됐어, 이제. 아, 그 막시? 왜 찍는 거야, 자꾸. 밥 먹다 말고. 찍는 이유가 뭐야? 이게 나 만난 이유가 솔직히 사실대로 얘기해봐. <laughs>
24살짜리가 왜 네가 좋대?
하지 말라고.
<laughs>
<laughs> 하지 말라고.
이유를 모르겠네.
틈만 나면.
<laughs>
<laughs> 틈만 나면.
이 친구도 만났고 잘 곳을 찾으러 가야 되는데 어디서 자지? 아씨. 롯데월드타워 저녁엔 처음 보네. 폭죽놀이 할 때 보고 싶은데. 아, 높긴 높다. 끝이 없이 올라가네. 이제 자고, 졸려. 자고 이제 원래는 아침 운동 안 하는데 친구가 운동이 아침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아침 운동하러 갑니다. 이번 주에 서울 올 때 아주 그냥 죽는 줄 알았어. 출발할 때부터 기름 빨간불 들어왔는데 이게 올 때 한 30km 된단 말이에요. 30km는 그래도 차 주유등이 들어와도 30km에서 50km는 간다 그래가지고 서울은 왔는데 서울에서 주짓수 좀 하고 일산을 갔단 말이죠, 어제. 아니, 주유소 몇 개를 갔는데 다 닫았어. 일을 안 해.
약 500m 전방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교차로에서 올림픽대로 종합운동장 방면 우회전입니다.
그리고 한 40km 가니까 이게 사람 똥줄이 타가지고 아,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어저께. 그 서울 한복판에 차 섰으면 어떻게 했을 거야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뭐 어디 가서 기름 사올 수도 없고 보험 불러야 돼.
약 300
그때 심정이 어땠냐면 진짜로 막 똥이 막 흘러나올 것 같은데 화장실 찾은 느낌, 딱 그 느낌이었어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오늘 미세먼지 뭐냐? 아, 씨, 진짜 못 살겠네 진짜. 이거 나중에 올릴 거긴 한데 제가 그 리프팅 슈즈를 하나 샀거든요. 근데 그거 한번 잘못 신었다가 지금 몸이 마탱이가 가가지고 하체를 못하겠어요. 스쿼트만 하면은 무릎이랑 고관절이 아파가지고 지금 미치겠어요. 그린피쉬 헬스도 하고 싶은데 너무 비싸단 말이야. 아, 내 어항은 언제 이렇게 돼. 집으로 갑시다.
샤랄랄라라. 좋아 좋아. 송도 역시 미세먼지 미쳤어? 저 톨게이트에서 일하시는 분들, 아, 몸에 얼마나 안 좋을까 이 미세먼지가. 아, 배고파. 죽이네. 천사 같은 동면중님이 주신 것들. 어떻게 또 물통 필요한 줄 아시고 물통 주시고, 이거는 비타민 B? 아, 또 오메가까지. 동면중님, 3일 동안 돌아다니면서 운동하고 영상 찍고 놀고, 그러다 집 돌아와서 청소하고 빨래 돌리고 어항 수초 넣고 청소하고, 아휴, 한 거 많았네. 근데 이제 안 끝났어요. 이제 또 지난번에 찍은 거 편집해야 돼. <laughs> 힘들어. 에휴, 좀만 쉬다가 저는 편집하러 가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.